자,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겨울비입니다.
루피입니다.
자전거 점검 하세요.
재웠습니다.
술 대신.
다십니다.
술 먹지 말고 자전거.
일프로입니다. 아, 지난주에 저희가 이게 이, 요 바위가 흔들리고 이제 빠져나가 같아서 보수공사를 했어요. 사실 이 코스는 요 바위가 없으면 재미가 없어요. 요걸 탁 올라타고 요렇게 딱 가야 되는데 졸로 가면 앞뒤가 딱 걸려요. 그래서 이걸 튼튼하게 보수를 했고요. 또 이쪽에 보면 나무가 수거있던 거를 노끈을 이용해서 세 나무 사이좋게 지나라고 묶어줬어요. 잘했죠? <laughs> 자, 이제 코스에 대한 불평을 할 수는 없어요. <laughs> 코스가 아주 좋아졌기 때문에. 자, 이제 덜렁거리지 않아요. 예. 오! 뭐죠? 아, 공기가 너무 많은데요. 제가 이, 이 코스에 대해서 애정이 아주 남달라요. 되게 좋아하는 코스고요.
십 년도 더 됐었잖아요.
예. 뭐, 개척은 나스댕이 했지만 <laughs> 코스가 이제 여러 가지 기술을 쓸 수 있어야 가능하고요. 오, 좋아요. 비틀비틀 땡입니다.
아하.
님, 요즘 많이 늘었어요. 다시님, 잘 들어왔어. 아, 거기서 선수 잘 들어왔어요. 아, 조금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고집이 세요. 선수, 요 근래 엄청 들이댑니다. 별빛님, 성공 경험이 여기 많고요. 자. 오! 호핑 신공 나왔어요? 깨지나요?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리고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 어렵게 어렵게 성공했어요. 딴 때는 쉽게 성공하면서 오늘 어렵게 성공을 하네요. <laughs> 이 선수 도전합니다.
아씨, 왜 못 넘어가냐?
다시님,
페널.
루피님, 어,
어우씨.
좋아, 들어.
좋아.
좋아, 근데.
다시님, 그렇죠. 아, 제우스님 요새 엄청 들이대는데 과연 좋아요. 아, 조금 오른쪽으로 너무 깊게 들어갔네. 님, 그러면 같이 걸린다는 거죠. <laughs> 그렇게 그러면 같이 걸린다는 거죠.
그러네요.
님, 좋아요, 좋아요.
좋다. 와, 됐어, 됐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넘어간다고. 예. 근데 실패해요.
발등에 쉽잖아.
안 돼, 안 돼. 다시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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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 살았어.
괜찮아, 아직 살았어.
살았어. <laughs> 아, 제우스님이 이제 감을 좀 잡았어요. 좋아요. 거길로 가면 같이 걸린다니까요. 여기 열 번, 스무 번에서 하는 건 잘 안 쳐주는데 내가. 자, 살리고. 좋아요. 아, 또 흔들렸어, 또 흔들렸어, 또 흔들렸어. 이 코스도 재밌어요. 겨울비님, 재밌는 코스.
뭐야?
지금 바짝 말라서 코스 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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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실패입니다. 루피님. 루피님이 이제 올라가는 건, 아이, 다시. 땡. 다시님. 루피님 출발합니다. 겨울비님 성공 경험 많고요. 올라갔어요.
아씨. 갑자기 반짝 안 되더라고 이거. 어, 이게 밑에가 이 마사토라.
겨울비님. 올라는 갔는데 오늘 안 좋아요. 이 코스가 맨날 똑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건조해서 미끄러워요. 살리나요? 쉽지 않아요.
핸들이
핸들링 반칙 나왔으면 땡이죠. <laughs>
안 돼. 한 방이 될 거야.
어, 됐어요. 올라는 갔고요. 비틀비틀 올라는 갔어요. 날도 덥고 바닥은 미끄럽고 잘 되진 않고. <laughs> 이쪽은 이제 자연님하고 카스님 성공입니다.
어, 그.
자연님 천천히요. 자, 이제 턱치기 동작 한번 나오면 됩니다. 예.
오케이, good.
가는 김에 끝까지.
카스님, 이런 숙제들이 어렵죠. 대표님 다시 도전합니다. 어우, 오, 살렸어요. 핸들링 반칙 아니고요. 살렸어요.
일이 간대로.
됐고요. 오, 슬립이 날 텐데 이게 아, 결국 굉장히 미끄러워요 지금. 루피 선수 되는 거 더럽게 없네요 오늘.
올라갔어요. 우씨. 어, 힘있게 올라갔고요. 네. <laughs> 성공입니다. 성공입니다. 훌륭하신 분 성공입니다. 자신이 잘 올라갔어요. 오늘 이상한데? 님이 도전합니다. 성공할 것 같다 그러더니. 자, 루피님이 뭐 또 새로운 기술을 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다시님. 어, 넘어가.
오, 좋다.
아.
야, 이번에 좋았는데.
근데 저희 영상 보시면서 너희들은 뭐 맨날 똑같은 데서 노냐는데 축구도 똑같은 데서 해요. 재밌잖아요. 그래도 우리 한국 축구 생각하면 열받지만. 오!
오! 어, 성공, 성공, 성공.
넘어갔어요? 재밌잖아요. 네? 이거 골을 한 골 넣는 기쁨이에요. 슛 골잉입니다. 아, 좋은 거예요. 훌륭하신 분. 방금 전에 겨울피님이 성공했고요. 요즘 축구 얘기하면 짜증이 나죠? 짜증이 나요.
그 얘기하니까.
자, 오늘 저녁에 또 축구가 있어요. 멕시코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되면은 아주 성질 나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도.
축구 얘기 나오니까.
자, 루피님 출발했고요.
편하게. 오케이, 됐다. 좋아.
자, 센터링 성공했나요? 어, 아직 좋습니다.
서두르지 말고. 그렇지.
저, 이게 안 됩니다. 안 돼요.
출발.
골 한 골 넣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지. 오케이, 좋아.
네, 골 한 골 넣기가 쉽지가 않아요.
땡기고, 그렇지. 아.
아, 또 상대방 수비에 막혔어요.
아.
<laughs> 자, 루피 선수는 이제
이거만 하면 이승우야, 이승우. 아, 아. 그때 일어서야지, 그때는.
소나무 네 그루의 수비가 만만치 않아요. 어, 넘어갔어요.
그렇지, 좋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아, 그러나 바위가 버티고 있습니다. 대놓고 반칙이죠.
야, 너.
<laughs> 루피 선수 다시 출발했습니다.
보다.
답답합니다. 한국 축구를 보는 것 같아요.
나 하나 사야 되겠다.
다시 출발합니다.
좋다. 좋았어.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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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살렸어요. 오!
가, 가, 가. 가.
아.
이야.
처럼 열 번 수고만 안 합니다. 저는 한 방에 끝내겠습니다. 한 방에 똑같은 거 또 하면 되지 뭐. 그렇지.
나 왜 여기를 못 벗어나지 오늘?
아이, 옌병. <laughs>
내가 한 방이 뭔지 보여주겠어. 아, 왜 못 가?
리듬 타고 자연스럽게. 어?
이런 거 그냥 한 방에. 아이고, 이거.
좋아.
아, 이게 뭐 나스데처럼 삼십 번, 사십 번.
아.
아이씨.
아우 씨, 핸들발 걸려.
좋아.
아, 여기.
좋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이씨. 에이.
야, 밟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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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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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예. 예. 무릎 더 펴셔도 돼요. 다시요. 예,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천천히 돌려. 뒷바퀴도 돌려. 네.
아씨, 못 돌려. 됐, 됐다 치고.
됐다, 지금. 오!
오, 거품, 거품.
가볍게 성공해버렸습니다.
아씨.
저 성공이야?
네.
<laughs> 뭐 제자리에서 전혀 안 도는데? 됐다 치고.
올라가야 돼.
예, 자.
이거 뭐 이 코스, 이 코스 이름이 그냥 됐다 치고예요? <laughs> 아.
각이 세요. 각이 보기보다 센데 성공했습니다.
앞에 조심해야 돼. 나무.
너무 쉬운가? <laughs>
조용히 해야 된다고요?
아니. 왼쪽으로는 돌리네.
아우씨.
아우씨. 지저분해요. 지저분해.
한 번 더. 자, 이번엔, 이번엔 될까요? 동자 좀 크게 잡아. 아, 진짜 안 되네. 오케이. 안 숙여도 되겠다. 어, 오케이.
어, 저 완전 지나갔어요.
성공.
루피 선수? <laughs> 껌이네, 껌. <laughs> 좋아요. 루피 선수 지, 지난번에 거의 성공 분위기였었고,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좋아요. 어이, 좋아요. 아, 아.
아이, 멋쟁이.
잘 올라갔고요. 오, 성공각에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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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겨울비님 올라갔고요. 어, 나쁘지 않고요. 어, 좋아요. 이제 밟으면
됐어요? 네, 네, 됐어요, 됐어요.
아, 너무 밑으로. 아, 너무 뛰었어요. 너무 뛰었어요. 아,
아, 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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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살렸어요. 됐어요.
됐어요.
땡입니다.